아, 여기가 제주도 내에서 교통사고가 가장 많은 곳이죠.
예, 맞습니다.
도로 구조가 좀 특이하네요.
예, 맞습니다. 그 일반적인 교차로가 아니고 그 신호교차로하고 그리고 로터리가 복합적으로 이루어진 어, 기형적인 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여기에서는 어떤 유형의 교통사고가 좀 많은가요?
어, 지난해 사고 유형을 보면은 이제 신호 위반도 있고, 그리고 안전거리 미확보도 있고, 그리고 안전운전 의무 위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보행자 사고도 두 건 정도 있었습니다.
사고 원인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?
일단은 어, 중앙 로터리 같은 경우는 어, 서귀포시에서도 이제 교통량이 많이 이제 뭐, 저, 밀집되는 곳이라서 일단은 교통 정체에 의해서 가, 가능한 발, 그 사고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무리하게 이제 교차로로 이제 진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신호 위반으로 인한 교차로 내 사고도 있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끼어들기, 그리고 로터리 안에서도 이제 다차로다 보니까 이제 차로 변경을 하면서 이제 접촉 사고가 또 발생하고 있습니다.
지금은 차량이 많지 않아 보이네요.
예, 지금 차량 통행이 좀 많지 않은 편이긴 한데요. 어, 초원 사거리나 이제 동문교차로, 서문교차로에서 올라온 차량들끼리 이제 보시면 대기 길이가 좀 짧다 보니까 좌, 좌회전한 차량, 그다음 직진한 차량, 그리고, 그리고 다른 방향에서 온 차량들이 여기서 이제 엇갈리는 현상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.
저기는 지금 줄이 늘어서 있는데 또 회전하려는 차들이 또 계속 또 빵빵거리고 이런 것도 보이네요.
예, 예, 그렇죠. 이제 차량이 회전하고 있는데 이제 또 이제 동문교차로에서 올라오는 차, 차량들이 이제 좌회전을 하려고 이제 진입하다 보면은 지금 화단 이제 동쪽에 있는 부분에서 이제 자꾸 이제 상충이 발생할 수 있는 여건이 되고 있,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운전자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로터리 안에서나 회전교차로 안에서도 이제 운전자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가려면 깜빡이를 켜야 됩니다. 진행 방향으로. 근데 물론 켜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보시면은 이제 깜빡이를 안 켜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.
어쨌든 지금 이렇게 보니까 제일 좀 눈에 띄는 곳이 저기 로터리 진입하는 부분, 거기가 제일 좀 혼란스러워 보이네요.
예. 예, 맞습니다.
보니까.
그 화단 왼쪽에 대기하는 차량들이 있으면 이제 동문 로타리에서나 초원 사거리에서 오신, 저 들어오는 이제 유입하는 차량들이 끼어들게 하려고 하지 말고 좀, 좀 기다렸다가 이제 차가 좀 빠질 때 진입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계속 계속 먼저 가려고 이제 들어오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.
이런 표현은 좀 너무 지나쳐 보이지만 아비규환?
예.
<laughs> 네, 이런.
<laughs> 통제가 안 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네. 지금 저기서가 뭐 서로 막 기싸움하고 있는데요.
예, 저기서도 이제 우회전 하려고 하는 차량인 것 같은데 이제 차로 이제 잘못 들어왔는지 저 부분에서 이제 또 이제
직진하고 있네요.
예, 이 운전자들이 이 화단을 중심으로 일 차로, 이 차로, 삼 차로를 이제 진행을 하시는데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미처 가지 못하고 여기 와서 다시 변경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여기서 또 이제 문제가 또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.
여기 초보 운전자분들은 더 힘들겠는데.
예, 또 이 지역적인 여건을 잘 모르, 모르시는 초행분들은 더 그럴 것 같습니다.
아, 저 직진차로에서 좌회전을 하네요, 저 차가.
예.
여기 또 신호가 들어왔고.
로터리 내에서 원래 이 차로나 일 차로를 탔어야 되는데 미처 그러지 못하고 이제 차로 변경하다 보니까 억지로 이제 지나가는 그런 부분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신호 위반.
저기, 저기, 저기. 신호 위반하고 가다가 이제 중간에 못 가는 거죠, 지금.
예. 무리하게 좌회전하려고 하다가 시, 신호 위반을 갔는데 이제 내려오는 차량들 때문에 다시 후진하는, 저러다 사, 사고 날 수 있는 위험성이 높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. 이제 바뀌었죠, 신호.
예.
신호 바뀌었는데 왜 안 가지? 식은땀 좀 흘렸을 것 같은데, 저.
예.
지금 저 상황 뭐죠? 버스랑 승용차 한 대가 지금 또 마주보고 있는데요.
제 버스는 이제 좌회전을 하려고 하고 있고,
어.
차량도 이제 동문 로타리에서 올라온 차량도 마찬가지로 이제 좌회전이나 이제 유턴을 하려고 이제 차로를 이제 변경한 것 같습니다.
그나마 지금 차량 운행이 많지 않아서 그렇지 출퇴근 시간에는 엄청날 것 같아요.
예, 예. 출퇴근 시간대는 이, 이, 지금 이 상황보다 좀 더 심각할 것 같습니다.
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서 좀 필요한 게 어떤 게 있을까요?
로터리의 개념은 진입하는 차량이 어, 회전하는 차량의 우선이기 때문에 회전하는 차량에 양보를 해줘야 되는 형태고요.
근데 여기서는 대체로 보면 진입하는 차들보다는 회전 중인 차들이 많이 우선권을 주장하시는 것 같아요.
예, 예, 맞습니다. 먼저 들어왔기 때문에 자기가 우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회전교차로 같은 경우는 그 반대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제 진입하는 차량이 회전 차량에게 양보를 해주는 게 예, 우선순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근데 운전자들은 그런 부분을 잘 좀 모르실 것 같아요.
예, 지금 홍보가 지금 되어지고 있지만 아직도 그런 개념을 모르고 이제 먼저 이제 진입하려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접촉사고로 이어지는 그런 상황도 발생하고 있습니다.
어쨌든 회전교차로든 로터리든 서로 먼저 들어가려고 하는 게 이제 운전자들의 심리인 것 같고, 진입 요령이 다르기 때문에 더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.
예, 맞습니다. 예. 예. 예, 맞습니다. 어찌됐든 먼저 양보하는 그런 안전운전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
그런 어떤 규정을 떠나서.
예, 예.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신호교차로하고 로터리가 통합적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교차로 내 이제 면적이 너무 넓, 넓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개선을 하려면 우선 교차로를 단순화시킬 필요도 있겠습니다.